예. 예.
남문을 지나 브리 싱글로 향해 바퀴는 천천히 물가를 스치고 맑은 냇물소리 발끝을 적시며 푸른 숲이 나를 감싸 안는다.
아, 뭔가 좀,
숨을 고르고 길의 리듬을 듣는다.
아,
바람이 말한다. 이제 달릴 시간. 달려 브리 싱글 위로 초록빛 터널을 가르며 가슴이 시원해지는 순간 속도를 올려 더 멀리 더 자유롭게.
아, 이야. 아이고, 아이고. 골.
중반부터 길은 나를 부른다. 페달 위에 발은 가벼워지고 숲속의 바람은 나를 밀어주네. 웃음이 번져 온몸이 노래한다. 산성마을로 내려서면 한 모금의 시원함이 기다린다. 그 순간 모든 여정이 오아시스처럼 반짝인다.
<laughs> 영어 진짜 안 되네, 와.
싱글 위로 햇살과 바람을 껴안고 오늘의
예, 저게 참 잘 안 되더라고요. 저게 전기 타는 분들 중에 안 되는 사람 딱 안 되세요, 저거.
함께
풀파워인데도. 예, 저 스킬입니다, 형님. 현진이하고 성원이 넘어가거든요. 예, 스킬입니다, 스킬.
남문을 지나 브리 싱글로 향해 천천히 물가를 스치고 맑은 내 물소리 발끝을 적시며 푸른 숲이 나를 감싸 안는다. 숨을 고르고 길의 리듬을 듣는다. 바람이 말한다. 이제 달릴 시간. 달려 브리 싱글 위로 초록빛 터널을 가르며 가슴이 시원해지는 순간 속도를 올려 더 멀리 더 자유롭게. 멀리 더 자유롭게. 중반부터 길은 나를 부른다. 페달 위에 발은 가벼워지고 숲속의 바람은 나를 밀어주네.
어이씨, 아이고 진짜.
웃음이 번져 온몸이 노래한다.
산성마을로 내려서면 한 모금의 시원함이 기다린다. 그 순간 모든 여정이 오아시스처럼 반짝인다.
속도 붙여야 됩니다.
달려 브리 싱글 위로 햇살과 바람을 껴안고 오늘의 기억은 이 길 위에 시원한 웃음과 함께 남는다.
속도. 앞에 큰 돌 조심. 큰 돌 조심.
함께 남는다.
머리 위로 햇빛이 깜빡 끝없이 이어진 산길에 나 답답한 도시 벗어나 달려 숨이 찰 때 비로소 느껴.
바퀴는 돌고 또 돌아 내 맘도 날아올라.
난 바람을 타고 자유를 느껴. 심장은 두근두근 더 세게 뛰어. 현실의 무게는 뒤로 던져. 여긴 내가 숨 쉴 수 있는 곳. 바위도 넘어 흙길을 가로질러 떨어지는 땀방울이 말해줘. 아픔도 피곤함도 사라져. 여긴 내가 찾은 내 작은 천국.
속도를 높여 달빛 아래 별들이 춤추는 이 밤의 세계. 현실은 잠시 잊고 난 바람 속에서
예, 땅이 좋습니다.
있어.
난 바람을 타고 자유를 느껴. 심장은 두근두근 더 세게 뛰어. 현실의 무게는 뒤로 던져. 여긴 내가 숨 쉴 수 있는 곳.